네, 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마술교실 TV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아주 쉽고 간편하면서도 학교에서 인기 짱이 될 수 있는 그런 카드 마술 하나 가져왔습니다. 네. 근데 이 마술은 그냥 조금만 연습하면 될 것 같고요. 네. 일단 그냥 제가 그냥 평범한 덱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덱을 잘 섞어주도록 하고요. 컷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카드는 완벽히 섞어버렸죠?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가 카드를 펼칠 테니 관객님께서 원하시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 카드요. 네, 그럼 이 카드를 관객님께서만 봐주십시오. 보셨나요? 네. 그럼 이제 이 카드를 제가 이 위에다가 아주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를 잘 섞어주도록 하고요. 잘 섞었죠? 네. 그렇지만 제가 이 덱은 정말 신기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제가 딱 신호를 주게 되면 관객님의 카드는 맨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. 이 스페이드죠? 아니에요? 아, 이 스페이드가, 이 스페이드가 아니에요? 아, 그런가요? 그럼 이 스페이드를 잘 내려놓고 이 카드를 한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이 스페이드는, 이 스페이드 여기 있고 관객님의 카드는 어딘가에 있겠죠? 네. 그렇지만 제가 딱 신호를 주게 되면 이 스페이드는 <clears throat> 이 스페이드는 관객님의 카드인 A 다이아로 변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뻔입니다. 자, 일단 그냥 세팅해 놓고요. 그냥 아무런 그냥 카드 한 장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이게 카드를 처음에는 막 섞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관객님한테 카드를 한 장 골라달라고 합니다. 그럼 이 카드를 골랐다고 칩시다. 그리고 이 카드는 네, 3하트네요. 이 3하트를 올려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맨 위에 카드 한 장을 이 브레이크를 걸어놔야 됩니다. 브레이크. 근데 저는 이렇게 카드 한 장 밀었다가 당겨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겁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는 직접 연습하셔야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를 잘 올려놓으면 지금 이렇게 두 장의 카드가 브레이크가 돼 있죠. 네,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섞을 때, 잡을 때 이렇게 잡습니다. 이런 모양으로. 이 브레이크가 풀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. 지금 두 장의 카드가 있어요. 두 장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두 장이에요. 광해의 카드는 맨 위에 있고 나머지 이 한 장은 저희가 그 브레이크 한 카드고, 그 다음에 섞을 때 각도를 주의하시면 들킬 일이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반 뗀 다음에 카드를 올립니다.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계속 유지하고요. 여기서 이 브레이크 아래에 있는 모든 카드를 전부 다 떼버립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맨 아래의 카드는 그냥 다른 카드고 그 위에 카드가 광해님의 카드겠죠? 네. 그 다음에 이제 카드를 보여줄 때 잡는 방법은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잡고 보여드려야 돼요. 이렇게 잡고 보여드리죠? 네, 광해님의 카드가 이 카드인가요? 하면서 보여드립니다. 그 다음에 당연히 아니라고 하겠죠? 그때 내리면서 <clears throat> 이 손가락들로 카드를 이렇게 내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카드를 3스페이드라고 치고 이렇게 빼면 됩니다. 그러면 광해님의 이 카드가 3스페이드인 줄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컷을 한번 해줍니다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잡을 때 이렇게 잡고 보여드린 다음에 아, 이 카드가 아니라고요? 하면서 내리면서 카드를 내립니다. 이렇게 되겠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이 광해님의 카드를 뺀 다음에 다른 카드인 척을 하면서 광해님의 카드를 내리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컷을 한번 해줍니다. 다른 뭐지 그 흔적을 없애버리는 거죠. 한마디로 그냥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잘 섞어주도록 합니다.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아까 3스페이드라고 3스페이드라고 칠게요. 이 카드는 3스페이드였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딱 신호를 주게 되면 이 카드가 짠, 광해님의 카드로 변하게 됩니다. 뭐 이렇게 마술을 끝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초등학교 마술교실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